슈림프, 토마토, 참치, 양배추 피자 완성! 맛있겠쥬? 히히. 안녕하세요, 하얀사과입니다. 오늘은 맛있는 양배추 다이어트 피자를 만들려고 합니다. 칵테일 새우, 토마토, 계란 세 개, 치즈, 그리고 양파 사분의 일 개가 필요합니다. 이 양배추를 썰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양배추를 이렇게 다듬은 양파를 투하. 계란을 후추를 후추, 소금, 소금 넣어줍니다. 후추를 후추 넣어주고 소금을 소금 넣어줍니다. 그리고 토마토를 토마토 손질해줍니다. 유튜브에서 많은 레시피를 보시겠네요. 거기에 맞게 따라하되 자신의 기호에 맞게 해주시는 것도 좋은 꿀팁이겠죠. 여기에 계란물을 넣어줍니다. 계란 참치물이죠. 계란물이 부족한 것 같아서 계란 추가. 낮에 아침을 해먹는데 장처럼 어떻게 있는 거? 그리고 하나, 해주세요.
네, 팬을 달구고 콩기름 쪼로로 부어줍니다. 그리고 아까 믹스한 양배추들을 넣어줄 건데요. 약불로 많이 줄이시고요.
자, 이렇게 편하게 깔아줍니다. 놔줄 거예요. 많이 먹는데 그럼요. 생각보다 그러면
그리고 아까 잘라둔 토마토 있죠? 토마토를 예쁘게 깔아줍니다.
우리 토마토를 양배추 안에 여기 피나 구름이랑 양배추 넣어주는 거예요. 아, 너무 예쁘죠?
양배추 다이어트 피자를 만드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뚜껑이에요. 후라이팬만 사고 뚜껑 없는 분들이 꽤 있잖아요. 이마트에 가면은 뚜껑을 팔더라고요. 좋아가지고 너무 추천드리고 싶어요. 꼭 현물로 보시고 크기 체크하신 다음에 구매하세요. 이제 치즈를 뿌려줄 거예요. 모짜렐라 shred 치즈입니다. 짜라란! 슈림프, 토마토, 참치, 양배추 피자 완성! 맛있겠쥬? 히히.
이거 하루 종일 그냥 먹으면 안 돼요.